Halo saya 강쌤. 안녕하세요. 저는 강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인도네시아어 알파벳도 외우고 발음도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언어에는 단어만 있는 것들이 아니죠. 숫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사용되는 경우는 정말 많아요. 나이를 물어볼 때도 숫자가 들어가죠. 가격을 물어볼 때도 숫자를 사용해야 합니다. 전화번호는 또 어떻고요? 전화번호를 따지 않으면 어, 인도네시아인 친구와 쉽게 대화하기가 힘들겠죠. 아, 뭐 여러분이 인도네시아인들 눈에 마음에 드신다면 예, 먼저 전화번호를 물어볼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하기 위해선 숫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숫자 읽는 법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에서 십까지만 그냥 읽어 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쌉니다 천리마마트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거기 보면 외국인들이 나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랑한다 사뚜사뚜 뭐 이런 말을 합니다. 예, 뭐 사, 사랑을 갖다가 뚜로 바꿔가지고 사뚜사뚜 이러는데 사실 인도네시아어에서 사뚜는 숫자 일이에요. 숫자 일이 사뚜입니다. 사뚜. 그래서 그 드라마를 볼 때면 자꾸 인도네시아어가 생각이 나요. 일, 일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거기서의 목적은 사랑한다 였지만요. 예, 사랑은 인도네시아어의 사랑한다는 제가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일부터 십까지 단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뚜 했죠? 예, 일, 사뚜입니다. 이, dua. 삼, tiga. 사, empat. 오, lima. 육, enam. 칠, tujuh. 팔, delapan. 구, sembilan. 십, sepuluh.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숫자도 답이 없어요. 무조건 외우는 수밖에는요. 저는 이 숫자를 외우기 위해서 사실 번호판을 읽었습니다. 번호판. 차를 타고 가면 앞에 지나가는 차, 옆에 지나가는 차, 예, 뒤에 따라오는 차의 번호판을 보면서 인도네시아어로 읽는 연습을 했습니다. 오, tiga delapan tujuh kosong. 에, 아야, kosong은 우리 안 배웠죠? 예, kosong은 영입니다. 예. 하지만 오늘은 안 배웠으니까 뺄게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도 그런 식으로 해보세요. 아, 인도네시아 속에, 인도네시아어로 머릿속에 넣고 있다가 예, 지나가는 차들의 숫자, 간판에 있는 전화번호를 보면서 읽는 연습을 하세요. 일단 내 나이를 인도네시아어로 할 수 있으면 좋겠죠? 네, 외우셔야 되고, 그리고 내 전화번호를 인도네시아어로 말할 수 있게 연습해 놓으시면 아무래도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네, 숫자는 그런 식으로 외우셔야 합니다. 어, 제가 뭐 어떻게 한다고 되지 않아요. 그리고 자꾸 쓰다 보면 어느 순간 사용하고 있는 여러분을 보실 겁니다. 오늘의 강좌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